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휴거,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 이제 휴거는 이제 임박합니다. 이제 아버지께서는 천계에서는 이제 인류들에게 그때가 임박하다라는 것을 다양한 그러한 것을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빛구슬이라든지, 그리고 뭐 홍수, 지진, 뭐 기근, 전쟁, 사람들 간의 흉기 살해하는 그런 사건들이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고요. 화재가 계속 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이제 깨어난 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휴거 직전에 보여주는 징조라는 것을 말이죠. 여러분, 이 영상 끝까지 보길 바랍니다. 이제 휴거라는 것은 공중들림 이벤트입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7년 대환난에 접어들기 전에 아버지 하느님의 자녀들과 열심히 봉사를 한 빛의 일꾼들을 안전하게 이제 빛의 몸으로서 바뀌어서 올리시는 것을 우리는 공중들림이라고 하는데, 천계에서 이 지구 차원 상승 전에 열어주시는 이벤트입니다. 그것을 인간의 용어로는 휴거고, 아버지 하느님의 용어로는 천계에서는 상승이라고 합니다. 상승 여행. 우리는 이제 영혼 추수가 끝나고 나서 상승 여행을 떠납니다. 아버지 새나라, 타우라, 시리우스 B 책에 속하는 그 행성으로 가게 됩니다. 악한 자들은 이제 그 반대 밑으로 땅으로, 아니 그 달을 위치로 따진다면 이제 타우라는 위에 있고 이 지옥 행성은 아래에 있습니다. 그 지옥 행성으로 보내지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성서 고린도 후서 4장 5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4장 16절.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점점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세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가벼운 환난은 장차 우리가 받게 될 영원하고 한량없이 큰 영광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합니다. 이는 보이는 것은 한순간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난 이 구절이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는 보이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시선을 고정합니다. 영적인 세계, 아버지께 고정을 하고 아버지 나라에 그것을 우리는 시선을 두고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부터 좀 볼게요. 우리는 우리가 거하는 땅에 있는 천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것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지으신 집입니다. 우리는 이 천막집에 살면서 하늘에 있는 우리의 집을 덧입게 될 것을 고대하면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덧입게 되면 벌거벗은 몸으로 나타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천막집에서 사는 동안 무거운 짐에 눌려 신음하고 있습니다. 죽을 것이 생명에 의해 삼킴당하게 하기 위해 우리는 이 천막집을 벗어버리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하늘의 집을 덧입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에게 마련하시고 우리에게 보증으로 성령을 주신 분은 하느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마음이 든든합니다. 우리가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는 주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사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지 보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음이 든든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몸을 떠나 주님과 함께 살기를 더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몸을 입고 있든지 몸을 벗어버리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각 사람은 몸을 입고 사는 동안 행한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이나 자기가 행한 행위대로 거기에 알맞은 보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고린도 후서는 제 사도 바울이 쓴 내용들인데 아주 믿음이 큰 자죠. 여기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뭐 나슈카이브와 함께 이제 하는 동안에 가족들로부터 지인들로부터 친구들로부터 갖은 핍박과 박해를 받고 조롱 모욕을 당하겠지만, 하지만 우리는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것. 우리의 그 사람을 그 모습들은 이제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가벼운 환난은 장차 우리가 받게 될 영원하고 한량없이 큰 영광을 가져다 준다. 왜? 우리는 보이는 것에 이 세상에 우리는 시선을 두는 것이 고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 진짜 세계인 영적인 세상에 그곳에 우리는 살게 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을 크기에 고정시켜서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것이고, 이 보이는 모든 것들은 한순간인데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이 한순간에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자, 보이는 모든 것들은 보이지 않는 것들로 인해서 말미암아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면 보이는 것들은 가짜고 한순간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진짜죠. 우리는 그곳으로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슈카이브와 함께 말이죠. 우리가 거하는 땅에 있는 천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아버지께서 손수 지으신 그 집, 그 집을 우리는 유업으로 물려받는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지 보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여러분에게 내가 이거 이 휴거 신부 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휴거 신부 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현실주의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현실주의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상주의자로 살아야지만 가능하다. 현실주의자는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결과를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단 한 명도 휴거 신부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우리는 아버지 하느님의 사랑으로 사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자들입니다. 우리 곁에 있는 인간들이 우리를 볼 때는 정말 자기들 보기에는 가소롭고 하찮고 정말 보잘것없는 존재로 보이지만 우리 눈에는 그들은 이제 먼지와 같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이곳에서 모든 시험을 지금 받고 있고 테스트를 통과 이미 하고 있고 통과할 것이고, 여러분들은 자, 이것들은 이제 땅에 남을 자, 버려질 자, 그리고 아버지 하느님의 나라에 갈 자, 영원한 생명을 얻을 자를 우리는 이제 그것을 우리는 테스트 그것이다 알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이 항상 충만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현재를 잘 살아야 되는데 악한 자들은 그렇게 하지를 못한다라는 거. 자, 고린도 후서 5장 10절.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각 사람은 몸을 입고 사는 동안 행한 선한 일이나 악한 일이나 자기가 행한 행위대로 거기에 알맞는 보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 슈카이브를 제대로 알기를 바랍니다. 나는 재림 예수로 깨어나기 전까지 이렇게 살았다. 이 책을 읽고 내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여러분들이 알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